말씀으로 창조하시는 하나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한 주간도 승리하셨습니까?
아멘.
예, 예배에 성공합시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끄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창조라는 그 단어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또한 어, 목적이 있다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곧 주인이시며 절대 주권자이시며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어, 이 새벽에 보면 대관식에 대해서 자꾸만 이렇게 기억나게 하시더라고요. 대관식. 왕을 어, 세우려면은 어떻습니까? 임금이 행차할 때 보면은 그 대신들이 그 뒤에 따르고, 그 다음 어, 장수들 이렇게 동행하며, 그 다음 그 뒤에는 시녀들이 이렇게 따르는 것을 예, 볼 수가 있잖아요. 예. 그 왕을 세우려면 그만한 그 어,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 그 나라의 통치자로서 그 세움에 있어서 엄청난 행사를 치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어, 천지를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그 창조된 그 어, 천지 하늘과 영계인 것과 이 땅에 또한 우주 만물지를 하나님께서 어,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절대적인 그 왕이시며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늘은 곧 그 영계인 하나님의 본체이며 몸이며, 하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 볼 수 없잖아요. 아무도 볼 수, 본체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는 만유의 주이시며 그 만유의 또한 머리 되시며 아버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만유보다 크시니라. 그리고 항상 예수님은 이렇게 겸손하게 이렇게 낮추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를 초월해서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항상 아버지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예. 그래서 그, 아, 그 목적과 그, 그 계획한 일들에 있어서 그 천지를 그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 어, 창세기에 보면 첫째 날부터 그 어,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물을 또한 어, 여섯째 날 마지막에 또한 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이렇게 그 사람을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기독교의 신앙의 뿌리는 영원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러니까 영원전에 하나님의 품속에 있은 로고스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어떻습니까? 그 창조하신 목적과 그 창조하신 모든 계획을 이루시고자 또한 말씀이 또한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창조의 일을 시작하실 때 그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지으셨으니, 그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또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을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니, 예수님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그래서 만물이 존재하는 까닭은 뭐예요? 만물이 머리 위에 존재하시는 예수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위해서 천지를 지으시고 모든 창조물을 그, 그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창조하셨다. 누구를? 아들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물도 마시고 양식 또한 만물을 치유하셨죠. 예. 그러므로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걸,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니라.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세상 종교는 그 뭐라 윤리와 도덕을 지키는 선, 자기 그 선을 신앙 양심이라기보다도 자신들의 스스로 뭐예요, 고용이라잖아요. 자신의 선으로 인한 자신의 행하는 선을 그거로 인해서 자기 우상이 돼서 종교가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 내 의는 도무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생명의 가는 역사는 말씀하시고 그대로 되어지게 하시니, 말씀은 운동력이고 살아계셔서 골수와 생각과 마음을 쪼개기도 하시고 없는 것을 있게도 하시고, 그래서 뭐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생명 주시는 이가 첫째, 생명 주시는 이가 계심을 믿어야 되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둘째, 말씀대로 생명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네, 말씀이 뭐겠어요? 로고스이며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곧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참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아바 아버지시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없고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곧 영이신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은 뭐를 굉장히 중요시하냐면 의, 자존, 나만이 의다, 어, 나만이 의다. 그래서 모든 판단과 심판권은 누구예요? 하나님만이 판단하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하나님은 곧 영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나 그 성경에 보면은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영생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생에 이를 자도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예, 영생에 어, 이를 이르지 못할 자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신 것은 곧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영생을. 그러니까 구약 때 모든 어, 아브라함의 그 모든 구약의 선지자들과 요한의 마지막 어, 세례 요한까지 영생을, 영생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어, 영생 안 주셨어요. 어.
구약 때 모든, 그러니까 아브라함 품에 있잖아요. 네, 아브라함 품에. 그러니까 영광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어, 예수, 그 어, 상과 벌에 대한 것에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과 벌에 대한. 그러니까 지옥에 갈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도 그래서 또한 어, 그 종의 영을 받았잖아요. 구약 때는 어, 우리는 아들의 영을 받. 근데 우리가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믿으면서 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에 의하여 우리가 구원받고 그 은혜로 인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데 어, 자기 속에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해. 네, 헌신도 했는데 자기가 속에서 자기 의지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선하게 율법으로 양심, 율법의 양 아, 내가 복음이 될 수가 있죠. <laughs> 내가 복음이 될 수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주인이 되어셔서 성령의 주인이 되셔서 그런데 내 의, 내가 보면은 예수님이 그 예수님 앞에 부자 청년이 오잖아요. 영생을 어떻게 어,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랬을 때 보니까 예수님께서 묻잖아요. 너 네가 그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켰느냐? 그러니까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너 그 물질에 부자된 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어, 나를 따르라. 그랬을 때 어, 부자 청년은 어떻게 해요? 속에서 고민을 하잖아요. 자기의 그 어, 양심의 율법이 돼서 양심의 율법이 돼서 판단하는 거예요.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기 판단. 그 결국은 어때요? 어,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아, 부자가 알타기로 들어가는 거 없다. 참 <laughs> 그러면서 그 정도로 이제 어렵다는 거예요. 예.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 예수를 하나님을 잘 믿었어. 부자 청년이 계명도 잘 지켰어. 예. 그러면 어떻습니까? 심판을 받고 심판을 받고 그 상과 벌에 대해서 영광의 면류관을 얻지만 의의 면류관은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믿는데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잖아요. 믿는 자들이. 어, 근데 어, 예수를 잘 어, 믿다가 예수를 잘 믿었는데 그 어, 예수를 잘 믿다가 자기 양심의 율법이 되어서 율법이 되어서 어, 그 자기가 판단, 자기가 판단, 뭐 저, 목사님 왜 저래 뭐 막 이러잖아요. 속에 보면 하는 거 자기 그, 그 시험 든다고 할 수가 있겠죠. <laughs> 근데 이제 시험 들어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꾸준하게 가면은 되는데, 우리가 회개하잖아요. 날마다 죄 짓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나 그러지 못할 경우, 돌아오지 아니할 경우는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를 믿는데도 자기 양심의 율법에 대해서 자꾸만 속에서 자기가 판단하고 좀, 아, 그, 이게 말하자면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죠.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 의지로 막 이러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곧, 아, 그 구약의 그 아브라함의 그 모든 자들이 하나님 그 아브라함 품에 있었던 것 같이, 예, 곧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어, 심판받고 구원에 이를 자가 있고 상에, 상, 상을 받을 자가 있고 또한 지옥에 갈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중단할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학교와 같이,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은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그 가듯이 멈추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꾸준히, 아, 그 믿음과 신앙을 또한, 예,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되고 변화되고 성숙되어야지만, 아, 그 하나님이 주신 내 영안의 기쁨과 감사가 넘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 그렇지 아니할 경우 양심의 우상이 되어서 양심이 자기 우상이 되는 거예요. 자기 예, 판단하고 어, 자기 의로 인한 것에 대해서 자기 양심이 우상이 되어서 어, 곧 어, 어떻습니까? 자기 양심이 우상이 되면은 곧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양심이 우상이 되지 아니하려면은 계속 꾸준하게 그 믿음의 분량이 자기의 영혼을 성찰하고 그, 어, 자기를 자신의 그, 어, 양심의 우상이 되면은 자기 영혼을 무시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 영혼을 위해서 또 계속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성! <laughs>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가 큰 것에도 충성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주, 주기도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 이름이 거룩히, 그 마리아의 그 동정녀 마리아에서 잉태된 것은 곧 그 이름, 예수님의 이름, 그 최초로 이 세상에서 예수 이름을 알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그 이름, 예수 죄에서 구원할 이름, 자유에서 사망에서 음부에서 마귀에서 구원, 진리로 자유하리라, 자유하리라. 곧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으로 인하여 자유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곧 하나님의 그 하나님 그 아들은, 아들이 누구세요? 아들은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기업으로 주심이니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러므로 그 처녀가 잉태하여 잉태했을 때에도 성령으로 잉태를 되니 참 하나님이시요. 또한 마구간에 태어나실 때에도 냄새나는 곳에 태어나셨어도 참 하나님이시요. 헤롯에게 쫓김을 당해도 참 하나님이시요. 목수의 아들로 대패질하며 톱질하는 것 참 하나님이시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러 마지막 세례로부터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 받을 적에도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뺨 맞고 채찍에 맞고 그분이 참 하나님이시요. 십자가에서 절규하시며 운명하실 때도 그는 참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떠나가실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정말 알렸을 때에 그들은 근심하고 걱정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나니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곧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바라는 자마다 하나님을 믿으니 곧 또한 진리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아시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그러므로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곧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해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 이것이 곧 자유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진리의 사람이 또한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미리 예정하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으니, 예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율법으로 먼저 아신 배 젠 자들에게 빌립보서 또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리스도께서는 재림 때에 만물을 창조하신 능력에 으로 모든 자신에게 복종시키고 성도들의 몸을 예수님이 오실 때에 영광스럽게 변화시켜 호련히 변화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형상을 본받게 하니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떻습니까? 어두운 데서 빛이 있으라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우리 마음 죄악의 어둠에 거하였던 원죄에서 양심의 율법에서 그 어두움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을 비춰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믿는 자들의 삶 속에 비춰지는 빛은 사도 바울이 어떻습니까? 곧 그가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가두고 그랬을 때 다메섹에서 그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광채가 비치면서 어, 바울아, 바울아, 너 나 핍박하네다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 탁 떨어지잖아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어, 엄청난 가문과 학문과 학벌과 어, 그 높은 지위, 우리 세상에서 보면 대학교, 뭐 서울대학교, 뭐 연세대학교 막 그러잖아요. 에스케이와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보면은 제일 좋은데 그거 가지고 사도 바울은 그랬었어요. 예수 믿는 자들을 가두고 막 응? 죽이는데 내놓는 자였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어, 다메섹에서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러므로 음, 바울에게서 그리스도의 얼굴에서 보여주고 바울에게서 반사되어 나타난 영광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알아보는 그 빛이 우리도 그 빛을 받았으므로 빛에 대하여 증거할 수 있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유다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신 자 이로써 생명의 영광을 나타나려 함이라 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삼, 십일월 십일 장 삼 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면은 어, 믿음으로 삼십일 절까지 보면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열여덟 번 나오는 것을 <laughs> 볼 수가 있어요. 옛사람들의 믿음을 얘기하면서 그 개별적으로 밝히기 전에 창세기의 천지창조의 그 믿음의 선포를 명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알지니 보이는 모든 것들이 보이는 것으로 인하지 않음을 아는 것이요. 그러므로 창세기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라사대 천하 그 천하 물이 무, 그 천하의 그 모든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라. 그대로 되냐. 묻이 드러났을 때 그 묻이 뭐가 되세요? 땅. 어, 그 물속에 있는 묻이 드러나라 말씀으로 하시니까 궁창과 궁창. 그러니까 아랫물은 바다가 되고 묻이 이렇게 드러나니까 그게 땅, 어? 땅이 되고, 어? 위에는 어떻게 위, 윗, 윗 궁창은 하늘이 된 것이라는 말씀. 말씀하시니까 명하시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진리를 알지니 하나님은 거기에서 말씀대로 반드시 생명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자유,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법, 법에서 자유, 양심에서 자유, 율법에서 자유, 사망에서 자유, 죽음에서 자유, 마귀에서 자유, 죄에서 자유. 곧 진리를 알고 유일하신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들에게는 부활과 영생이 다 가질 수 있다는, 다 우리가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곧 영생을 이루는 데서 오래 참음과 견딤이 필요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 먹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성도에게 성령을 통하여 아버지와 아들을 알게 하시니 생명의 근원과 그 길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예수, 내가 길이요 진리니라. 말미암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는 예수님께서 하와를 통해서 아담 동생 하와를 통해서 이세를 통해서 나 그, 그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길, 한 길로 오셔서 하늘로 가셨다는 것을 승천하셨다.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너희를 데리고 오리라. 마음에 근심하지 마. 하나님을 또 나를 믿으라. 응? 내가 거할 곳이 많도다. 응? 그러므로 성령의 길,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성령의 뜻대로, 성령이 지시하는 대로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양심의 율법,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조금이라도 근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자유로 말하시지 않고 아버지를 얘기 들은 말씀을 그 아들에게 알게 하시고 아들이 또한 아, 아버지에게 들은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신 것이 있고 진리요 아들이 하시는 그 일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만을 나타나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그 창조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순종과 복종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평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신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 역사하심을 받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